그래서 너무 이게 심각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함부로 얘기를 하지 않는데, 위안부는 사기, 소녀상 철거, 소녀상을 보고 창녀상이라고 얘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정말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일단 제일 먼저 바뀐 점은 수요 시위는 현재는 더 이상 소녀상 옆에서 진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일 극우 무리들이 수요일마다 자신들이 집회 신고를 일 순위를 했다는 명목으로 그래서 소녀상의 오른쪽과 왼쪽에서 큰 가로막, 현수막을 펼치고 위안부는 사기, 소녀상 철거를 외치기 때문에 지금 수요 시위는 이 소녀상 옆이 아닌 평화로의 곳곳을 다니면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께서 이 모습을 보셨으면 얼마나 가슴이 아파하시고 눈물을 흘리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수위가 좀 센데 <laughs> 수위가 셀, 셀 정도로 너무 강한 내용이어서 어, 일단 제일 크게 가로, 현수막을 걸어놓은 거는 위안부는 사기, 소녀상 철거, 그리고 가짜 위안부는 물러가라. 그리고 제일 정말 극심할 때는 반일은 정신병이다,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는 강제가 아니라 자발적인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소녀상을 보고 창녀상이라고 얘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게 심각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함부로 얘기를 하지 않는데 너무 그 수위가 세고 이 소녀상을 향한 정치 테러가 극심하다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전범국의 상징인 전범기를 소녀상 뒤편에 걸고 그 이후에 이제 집회 신고를 내면서 소녀상 앞에서 소녀상 철거 집회를 하겠다고 했어요. 이 민족의 아픔이 한이 서려 있는 소녀상에서 소녀상 철거를 말하는 집회를 하는 걸 두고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반일행동 회원들이 그때 이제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소녀상이랑 우리의 몸을 묶었어요. 우리가 집회 때 쓰던 가로막으로 우리의 몸과 소녀상을 묶어서 연좌농성을 시작하면서 그때 이제 처음으로 지키, 이제 지켜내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무섭기보다는 너무 화가 나는 것 같아요. 이 칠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지금 이십일 세기라고 하는데 아직도 저런 사람들이 남아있구나. 어떤 사람들은 잘 안 믿어요. 아직도 그런 사람들이 소녀상 옆에 있다고? 그렇게 역사를 왜곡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라고 하면서 안 믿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도 그거는 이천이십이 년에 현실이고 청산이 되지 않은 친일의 잔재가 이런 거구나를 현장에서 매일 매순간 느끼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단단하게 내가 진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끝까지 해야겠다라는 결의를 다지게 되게 하고 있습니다. 처음의 마음 그대로 매국적인 한일합의가 폐기될 때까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철저하게 해결이 될 때까지, 일본 정부가 사죄와 배상을 할 때까지 이 자리를 지키겠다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이 소녀상에 오지 않으신 분들은 소녀상에 모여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피해를 외치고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할머니들께서 정말 한 분이라도 더 살아계실 때 이 사죄와 배상을 받아내는 이 길에 실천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